안녕하십니까. 3월 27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안강망 9척, 자망 7척, 홍어배도 한 척 있고요. 2925상자입니다. 목쟁이 많이 들어왔어요. 쫄보. 연어도 단가가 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이 나올 때는 좀 떨어지겠지만 조금씩 나왔을 때는 좀 단가가 있어요. 작아도. 냉동으로도 많이 들어가고 얼음돔, 밍돔 그렇게 불립니다. 선어 회로도 나가고요. 매운탕거리 말려가지고 찜으로도 드시고, 저것도 가성비 좋아요. 가격은 저렴한데 많이 알아주는 고기가 아닌데 맛은 좋습니다. 또 선어 횟집에서도 많이 쓰시고요.
갑오징어, 오, 사이즈 아주 좋네요. 둘, 넷, 여섯, 여덟, 10마리, 11마리 이렇게 들었습니다. 전복 당연히 인기 있는 사이즈. 자, 간쟁이, 감성돔 이런 것도 좀 나오네요. 40cm 이상 되는. 요 근방이 이제 산란철 돼서 저거 잡으러 이제 다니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방에도 감생이들이 좀 나와요. 산란철에는. 목포 앞바다 무안 이쪽으로 팟대 장것들 사이즈 조금 큰 거. 오른쪽에는 거무당어도 전부 다 민어 통치고요. 저기는 수조기, 방어, 가자미 사이즈별로 쭉 있고, 어제 저녁에 가자미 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거 한 마리 구워 먹었습니다. 확실히 살이 좀 푸짐해요. 장대 양태, 가자미 같이 이제 살이 조금 퍽퍽한 생선들은 국물 요리에도 좋고 양념장 만들어서 찍어 먹어도 좋습니다. 조기 큰 것들, 생물조기가 워낙 귀했죠. 최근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아주 귀합니다. 부르는 게 값이에요. 저게 사실은. 엊그저께 이제 저희 쪽 40 몇 마리 어제 든 것들 이제 매입해서 판매를 했는데, 사실 한 상자 잡기가 쉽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배 한 척에 한 상자 나올까 말까 하니까. 민어 15미 쭉 사이즈별로 있고요. 조기는 조기 갈치 많이 나와야 사실은 수산업이 좀 도는데 요즘은 많이 정체되어 있는 시기입니다. 갈치도 한 달 전에 확 나오다가 또 딱 끊겼고, 배들이 조업이 좀 잘 안 되죠. 지금 2월, 3월은 원래 조금 어렵습니다. 수산업이. 그래도 좀 유별나네요, 올해는. 통치 30미, 고등어 큰 사이즈, 가자미하고 부세, 국내산 부세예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통되는 것들은 중국산이 많고요. 보리굴비 이렇게 말려서 드시는 것들은 대부분 수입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산 부세 그렇게 사이즈 큰 것들은 전량 중국으로 수출을 돼요.
썩어도 준치, 그 준치고, 가자미류, 잡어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조개들 조금씩 있네요. 이런 것들은 부세, 이런 것들이 전량 수출됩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구람을 다 달았어요. 정확하게. 요즘은 덜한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 부세 한 마리 뭐 몇십만 원 단위, 100만 단위까지도 나갔었습니다. 귀할 때는. 한 마리가요. 자, 자랭이, 가자미. 중국 애들이 이제 뭐 입을 대기 시작을 해요. 요즘 다른 생선들도 또 많이 찾습니다. 전에는 이제 노란 생선들 좋아했었는데 요즘 농어도 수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좀 그 어종을 좀 피해가기도 하고 사실 그럴 때가 조금씩 있습니다. 단가가 워낙 비싸니까 전국에 아마 수협에 중국 바이어들 들어가 있다더라고요. 가자미, 장대, 양태. 장대는 손질하기가 조금 특이합니다. 꼬랑지 양쪽으로 칼집 내가지고 이렇게 살이 많은 부분을 벌려야 그 사이에 이제 간질도 잘 되고 양념도 잘 되니까. 갈치, 산미. 갈치가 많이 안 나오니까 단가가 좀 있습니다. 어제도 엄청 비쌌어요. 그나마 산미가 조금 저렴해가지고 산미 준비했었습니다. 파 20미 한 상자 있고, 덩치 이제 마지막 말리기 좋을 것 같아요. 노지에서 말리시기에는 지금은 괜찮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 파리가 많아서 쉽지 않고요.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홍어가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끊임없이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국내산 홍어. 최근에는 조금 편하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홍어는 대부분 국내산들이 아마 유통이 많이 될 겁니다. 많이 나오니까요. 이 서해 쪽으로 해서 많이 나와요. 제주도 서편부터 그 위에 흑산도로에서 저 위에 인천 옆에 대청도까지 쭉 올라갑니다. 홍어들이. 2미짜리들 4kg 사이 되겠네요. 지나서 쑥 지나가 볼게요. 반대편은 복쟁이하고 잡어들 간재미도 소량 있네요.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조업하기는 가장 좋은 물때이나 아시다시피 최근에 바람이 좀 있었고요. 내일도 바람이 좀 있네요. 오늘부터. 그래서 기온도 약간 떨어지고 주말에는 금토 해서 기온이 또 약간 떨어지고 바람이 좀 있어요. 조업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신안에서 피항을 했다가 다시 조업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들어왔다 나갈 수도 있고 아직 안 나간 배들도 있을 수 있고요. 예측하기가 쉽지 않네요. 요즘 2, 3월 달에는. 자, 강원도 산불 피해 너무 심합니다. 항상 조심하시고요. 그쪽 계시는 분들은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피해 없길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